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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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 아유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또 열성적으로 또 응원해주시고 반응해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어, 힘이 나네요. 여러분들 반가우시죠? 네! 매우 반갑습니다. 그 매우 반갑다를 부산 사투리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? 아, 뭐 똑같네요, 그죠? 네, 뭐 매우 반갑다. 네, 뭐 이런, 이런 건가? 아, 억수로 반갑다. <laughs> 아, 억수로 반갑대, 이런 건가? 어, 찌기네. 이러면서. 예, 부산에 진짜 너무 살고 싶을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 자주 뵙고 싶어요. 이렇게 인사도 또 드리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영화 또 많이 사랑해 주시면 아마 그 영화 핑계 대서라도 한 번 더 올 수 있는 기회 생겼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더욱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스토커녀 역할 맡은 주민아. 아, 정말요? 제가.